백스윙을 했었을 때 이 회전의 가동 범위를 더 높이기 위해서 유연성이 없는, 그러니까 컨디션이 있는 골퍼들도 회전의 가동 범위를 넓히기 위해서 내가 과연 모양을 만들려고 집어들 것이냐 혹은 돌릴 것이냐라는 문제가 있는데요. 자, 이때 어떻게 생각하시면 좋겠냐면요, 내가 만약에 그냥 들어 올리는 동작을 하게 되면, 자, 보시면은 제가 그냥 들어 올리는 동작을 하게 되면은요, 사실상으로는 이 손 같은 경우에는 몸이냐 손이냐 했었을 때 작은 근육이죠. 작은 근육이 쓰이게 되면은요, 되게 빨리 올라가요. 그러니까 대부분 작은 근육을 쓰시는, 손으로 백스윙을 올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타이밍이 되게 빨라요. 그러면 올라가는 속도가 빠르다는 거는 결국에는 올릴 때 내가 회전을 할 수 있는 여유로운 시간이 없기 때문에 백스윙 top에서의 이 어깨의 돌림이 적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오히려 올릴 것이냐가 아니라 나는 돌릴 것으로 시작한다라고 생각하시면 회전을 좀 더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보여드리면은요. 자, 이번에 제가 올려볼게요. 그러면 어떤 동작이 나오냐면 보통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어깨가 갈 시간이 없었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제가 돌릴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시작했었을 때 상체 회전을 먼저 생각하는 거죠. 오히려 반대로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돌리고 올리자. 그냥 단순히 모양을 만들어서 올리자가 아니라 처음 시작했었을 때 타이밍을 보게 되면 돌리자라고 시작을 하게 되면요, 어깨 회전을 좀 더 편안하고 그리고 더 회전량을 늘릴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럼 평소에 본인이 근력은 있는데 유연성이 없어서 고민이셨던 분들, 그리고 또 회전의 가동 범위가 적어서 아, 내 비거리에 욕심이 좀 있는데 안타까워 하셨던 분들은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 무릎 그리고 머리 그리고 올라갈 때의 타이밍을 아, 나는 어느 부분에서 좀 놓치고 있었다라는 거를 한번 또 생각해 보시고 찾아내신 다음에 연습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본인이 갖고 있는 핸디캡을 뛰어넘어서 더 큰 비거리 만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력은 좋은데 유연성이 부족한 골퍼의 비거리 향상. 백스윙 시 오른쪽 무릎을 지나치게 잡고 있으면 골반 회전에 방해가 됩니다. 백스윙 할 때는 오른쪽 무릎을 위로 그리고 뒤로 움직입니다. 시선은 공을 바라본 상태에서 머리를 살짝 움직이는 게 좋은데요. 어깨 회전의 가동 범위를 넓힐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포인트는 백스윙 시 클럽보다 몸을 돌린다는 생각으로 회전해야 합니다.